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이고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차가 똑같아서 맨날 그날 같아.
아, 오, 지금 오전 일곱 시 반쯤, 일곱 시 반쯤, 어, 도자쯤 할 것 같긴 한데, 어, 이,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짜야, 가짜? <laughs> 네, 여기. 네. 네.
이게 지금 농가 거 지금 매집을 해도 있는데, 이제 비는 온다 하고, 아, 좀 비 안 올 때 좀 미리미리 좀 오시지, 뭐 어떻게 일을 해 먹으라고.
네. 아, 그러네요.
나 참 미쳐 죽겠네 진짜.
그러게 말입니다.
아, 막 좀 스트레스 받습니다. 어, 마늘은 자꾸 말라가고, 마늘이요, 문제가 뭐냐면은 다 말랐잖아요.
그죠. 네.
습을 또 빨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음.
빨면서 뿌리 쪽이 스펀지화 돼버려요. 푸석푸석 해버립니다.
음.
그러면 최소, 이, 최상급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요.
아자작 아자작 해야지 퍽 퍽 그냥 흐물흐물하고 조직이 약해진다는 것은 좋은 마늘이 아닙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지금 다 검수한 거고, 그, 앞으로 하자 마늘들은 어, 사실 명가에서 모르겠으면 처리는 해드릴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꼭 깐마늘 공장 협의 후 처리입니다.
네.
공정이 되게 복잡해지고 가격은 정상가에서 한참, 한참 이탈되고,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 이렇게 마늘이 무슨 무세요?
그러게요. 아.
내 마늘도 자신 없어서 유월 말에 다, 유월 말 칠월 초에 전부 다 저온창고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럼요.
이 날씨에 뭐 어떻게 자신 없습니까?
아유, 자신할 수 없죠.
응?
음.
사우나, 사우나였네, 사우나. 이 습식 사우나에서 마늘이 견디나?
아유, 다 못 견디죠. 사람도 못 견디죠.
사람도 못 견디는데. 그래서 올해는 완전 습식 사우나였다.
아유. 맞습니다.
그래서 엄선해서 그 중에 팔십 점, 팔십오 점짜리만 골라서 나가는 겁니다, 지금.
그쵸.
지금 B급, C급은 손도 못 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지금 매일매일 고된 여정하고 있는데, 어, 뭐, 그, 내가 이 방송 온다고 해서 뭐 농가들이 변하겠습니까?
네. <laughs> 그쵸.
예.
안 변하더라고요.
예, 혹여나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예, 경각심 가지고, 예, 건조 잘 하시고, 예, 매각 타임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어, 지금 오후 두 시 십오 분 정도.
네.
예. 농가에서 물건 가지고 옵니다.
네. 뭔가요?
예, 심은 건 빼놓고 왔어요.
네.
이 좋은 마늘입니다.
네.
어? 이렇게 키우기도, 이렇게 키우기도 오래 힘든 겁니다.
올해 힘들죠. 네, 맞아요.
훌륭한 농사고 좋은 농사예요.
네네.
그러나, 어, 건조 및
보관.
매각 타임, 그 올해같이 습한 날씨에는 우리, 어, 농가에서 해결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뿌리 쪽이 다 스폰지화 돼가지고 돌든지 돌지 않아도 냉이 들어가서 저장하기가 좋지 않은 마늘이 된다.
바스러지죠. 음.
상당히 지금 난관에 봉착해 있는데요. 에, 뭘 알고 땡기든지 말든지, 에, 지금 장사꾼들도 물건 잘못 사갖고 거꾸로 가는 사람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그죠. 네, 맞아요.
다행히 명가가 까다롭게 엄선해서 가고 아니면 내가 끌어안고 가니까 그나마 통과 통과하는 것이지 지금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맞습니다.
뭘 아셔야 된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내가 다른 건 모르겠고 꿀팁이라면은 마늘은 마늘이지 무쇠가 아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죠?
네, 마늘 좋아요.
좋아.
네.
좋은데 time over. 맞지?
그게 아쉽, 그게 아쉽네요.
예, 좀 아쉽습니다. 봐봐요.
어머, 사장님? <laughs>
자, 차가 새 차고 망이 새 망이고, 자, 물건 살지요.
네. 네. 망꽃이 사네요.
망고에 살지요.
네.
요게 포장 작업이요.
그렇죠.
맞죠?
네, 맞습니다.
헌 차가 돌아버리고 헌망에 담아버리면 물건도 죽어버려.
그럼요. 맞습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마늘명가 출하 물건이고 명실상부한 마늘명가 물건이지.
그죠. 네.
그래서 차도 좋은 놈이 와야 돼.
그러니까요. 오늘 또 새 차가 왔어요. 새 차가.
예, 자수가 좋을 것 같아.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네. 아이, 잘한다.
예, 지금 예, 오후 일곱 시입니다. 오후 일곱 시.
네, 네.
어, 오케이, 좋다.
니네 왜 그러냐.
수수, 좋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
<laughs>
죽을라 오는구만. 예, 바닥에 비닐 깔고, 예, 예, 지금 비가 조금 와요.
아이고. 예.
그래서 일단 정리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네.
예, 오늘 이십오 톤 두 대 정리했는데, 어, 지금 수매 중에
예. 쟤는 어떻게, 네. 쟤 어떻게 내려와?
오겠지. 좀 지금 계속 좀 문제된 것들이 있어가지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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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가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제발 좀 까보시고 본인들 마늘 상태가 어떤지.
네. 네.
예, 마늘은
무쇠가 아니죠.
무쇠가 아니요.
아이고, 네, 맞습니다.
예, 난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괜히 내가, 내가 자꾸 얘기해봐야 우리 고장의 마늘을 퀄리티를 떨어뜨리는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하겠어요.
그죠, 괜히. 그쵸, 그쵸. 뭐 갈라고, 그냥? <laughs>
여기도 어, 특 A급으로만 예, 구십 점짜리 갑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것도 나쁘다 하면은 예, 미워할 거야.
하자. 뭐. 마트가 사셔야지. <laughs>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풍 안 하세요?
해볼까?
네.
여러분들, 예, 때는 요때요.
네.
예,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네.
태풍!
네, 대풍 하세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일단 뭐 이게 농가에 지금 자작한 물건인데, 예, 좋았던 마늘이 어, 조금 어, 보관을 잘못하셔가지고 예, 물른 마늘이 나오고, 어, 그러다 보니까 한 이틀 정도 저 구, 자작업비 구십만 원 들었답니다.
네네네. 네. 네. 아이고.
좀 안타까워요.
네네.
어, 그 비닐 한 장만 깔았어도 내지는 어, 서산 마늘은 그냥 제가 느끼는 그 부분에서는 칠월 십일 전엔 다 어디 들어가야 돼요.
네, 맞아요. 네.
저온 창고로 들어가든 뭐 핸들이 해, 뭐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게 조금 지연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것도 아까 어, 이원면에서 이원면에서 어, 며칠 전에 매입을 해놓고 오늘 비 오기 전에 비 온다고 해서 가지고, 가지고 온 마늘이고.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늘 내용이 좋아요.
네, 예뻐요.
예, 올해 이런 마늘이 없습니다. 지금 다들 문제가 있는데 지금 이 내용이 청변도 없고 깨끗하잖아요.
건조도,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여기 호궁이 하나 있네.
네.
예, 이렇습니다.
요건, 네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뭐, 뭐, 뭐 작게라도 출하를 좀 하고, 어, 농가거 일단은 멀은 곳부터 수매를, 수입 수매를 좀 해오고, 내일 또 비가 온다 그러고 그래서, 어, 잠시 일단은 아마 이제 일 라운드 끝 아니면은 전반전 후반전도 끝났고, 전반전은 농협 수매 전이 전반전, 후반전은 농협 수매 가격이 나왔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번외. 네. 네.
후반전 했고 이제 연장전이 남았다.
네네.
근데 올해는 연장전이 길을 것 같다.
음.
아직도 많아요. 마당에도 있어요 지금도.
그러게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뭐 돈이 돼서 전반전 후반전 사이에 돈을 벌지 못했습니다. 그럼 연장전에서 벌 거냐?
그러니까요.
아니요. 그냥 내가 어, 마늘명가의 어, 이런 사업 역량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 파트너십에 의해서 예, 돈 안 돼도 갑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어차피 비 오는데 뭐 퇴비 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그죠?
그죠?
네.
예. 농가들 거, 어, 칠월까지는 내가 정리하려니까, 예.
네.
어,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어, 내 다른 건 몰라도 오늘 또 내 있잖아요. 상담도 해야 되잖아요. 안 되면 좋은 창고로도 보내드려요, 내가.
네네.
맞죠?
네.
그래서 유불리에 의해서 그 농가에 최대한 이익을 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지, 뭐 내가 그 백 원 먹어서 뭐 오십 원 먹어서 뭐하나.
그죠?
이 흐름에서 어떻게 내리막 흐름에서, 아이고, 이 흐름에서 무슨 돈을 먹어요, 내가.
맞습니다. 그죠?
먹을 수가 없는 것이고, 예, 하던 거 안 할 수 없어서 하는 거니, 예, 하여튼 뭐 매일매일 뭐 이십오 도 한 대 대씩 나가니까 뭐 엄청나게 떼돈 벌고 있는 줄 알 수도 있어요.
네. 네. 아이고.
예, 이게 빛 좋은 개살구라고 알랑가 모르겠습니다.
네.
어, 이게 서산 물건의 품이라면은
망.
봐봐요. 언니 피디 볼 적에 이거 어때요? 마, 마늘 품질 봤어요?
네.
곰팡이 있어요?
없어요.
청변 있어요?
없어요.
호궁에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네.
그런데 망이 이게 상품화 작업을 한 망이냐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유, 네.
맞죠? 내가 볼 적에는 이 집 망은 어쩌면 쇠망도 아니야.
음, 음, 음.
그죠? 중고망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요.
맞죠?
네.
어, 이 마늘 관리도 좋고 건조도 좋아요.
네.
어, 망 관리도 잘 하셔야 된다.
맞습니다.
그래서 일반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차광 하우스면은 마늘 건조할 때, 어, 그런 얇은 차광망 있잖아요.
네.
몇 프로인지 몰라도 얇은 거.
네네. 네네. 네네.
그런 차광망이라도 한 껍데기 더 씌워놓으면 망이 바라지 않으면은 상품이 더 좋아 보인다.
그쵸. 그럼요.
물론 이게 내, 내용도 좋아야 되고 상품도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맞죠?
맞습니다.
소고기를 마블링 쫙 해가지고 펼쳐서 랩으로 랩으로 싹 해서 딱 이쁜 대로 이렇게 딱 진열하는 거와, 그러다가 이제, 이제 홍등 가라오지요.
네. 네.
빨간 등 켜서 딱 쇼케이스에 진열해 놓은 거와, 옛날, 옛날식으로 꺼먹봉다리에 신문지 둘둘 말아갖고 <laughs> 딱딱딱 해서 신문지 마른 소고기와 어떤 게 더 값어치 있어 보입니까?
전자죠.
그죠?
네.
아, 먹는 데는 지장 없어. 내용은 좋아.
<laughs> 그죠.
그건 내 얘기고 본인들 얘기고 가져가는 사람은 눈으로도 먹는다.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어, 이제 품질 관계는 좀 제가 함구할게요.
네.
왜 우리 지역의 마늘을 너무 또 저평가하는 관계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예, 서산 마늘이야말로 가성비가 철철 넘치는, 맞죠?
네. 네.
어, 여기 하나에 소중대가 다 들어있어.
그쵸.
이 종합선물 세트.
네, 맞습니다.
김 사장 쇼리 없어? 하지 마시고 이거 사다가 쇼리로 쓰세요.
네. 네, 맞습니다.
다 들었어.
네, 다 들었어요.
일 번부터 삼 번 다 나와.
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가성비 철철 넘치는.
그쵸.
여기다가 서산 가격을 얘기하면요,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놀라실 거예요.
<laughs>
몇백 원 차이가 아니요.
그럼요.
여러분들 공판장에서 받는 시세와 몇백 원 차이가 아닙니다.
음, 맞습니다.
어마어마한 차이를 가지고 가는데도 서산 마늘이 지금 인기가 조금 하락했다.
네. 음,
우리 서산 농부님들이 서산 마늘의 좀 품질 향상이나 이런 망관리, 건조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
맞습니다.
왜? 농민들을 위해서? 아니요. 서산 마늘이 품질이 올라가야 내 마늘도 품질이 같이 올라가서 돈을 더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요.
같이 가는 거지 혼자 못 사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하는 얘기니, 어, 오늘 비가 잡혔는데 비가 꾹 참고 있네요. 내일은 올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내일은 어, 감정만 다니고 어, 내일은 상차 및 수매는 안 할 거예요.
네네. 네. 네네.
내일 같은 경우에는 어, 연락 오시면 출장 감정만 가서 음, 필요한 물건이면 계약만 하겠습니다.
네.
어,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예. 어, 여러분들 어, 폭염에 또 이렇게 비 오는 어, 이런 악천후에 어, 이런 선별하시느라 또 수매하시느라 여러 가지로 고충이 많고 어, 장사꾼과 또 밀당하시느라.
네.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요. 예, 올해 이십오 년도 마늘 장사에서는 장사꾼도 어, 마이너스를 많이 쳤다. 그렇기 때문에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장사꾼들 주머니가 돈이 없어요. 나를 비롯해서.
네네.
그러다 보니 뭘 덮럭덮럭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옛날 같으면 넘어갈 것도 못 넘어가요. 예. 아무튼 시장이 어, 이런 여러 가지 어, 침체 및 위축, 주머니 사정 여러 가지가 시장을 만드는 건데 어, 그걸 고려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어, 출하시기 잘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어, 일단 더위에 건강관리 잘하시고 예, 꼭 대풍하시고 어, 좋은 가격으로 어, 수매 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대풍!
네, 대풍하세요.
예.
감사합니다.